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바늘 기초 제3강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한길긴뜨기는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T자에 짝대기 하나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T자에 짝대기 하나가 있습니다. 이러면 한길긴뜨기. 먼저 중간긴뜨기 보시면 T자였고 첫 코를 사슬코 두 개를 해줬습니다. 먼저 전에 중간긴뜨기 사슬코 두 개, 첫 코를. 근데 요번에 한길긴뜨기는 둘, 셋, 첫 코를 세 개로 해줍니다. 첫 코를 사슬코 세 개로, 한길긴뜨기는 첫 코를 사슬코 세 개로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부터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자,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첫 코는 한길긴뜨기, 첫 코는 사슬코 몇 개? 세 개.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셋. 돌려서 바늘을 감고 한길긴뜨기 합니다. 바늘을 감고 첫 번째 코 아니고, 첫 번째 코는 사슬코 세 개로 했으니까 첫 번째 코 아니고 두 번째 코로 넣고 걸어서 나와요. 여기까지 중간 긴뜨기랑 똑같죠? 세 개가 됩니다. 여기에서 한길긴뜨기는 감아가지고 세 개 중에 두 개만 빼줍니다. 그럼 다시 또 두 개가 됐죠? 요걸 다시 한번 감아서 다 빼줍니다. 그러면 요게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감고 다음 코에 넣고 걸어서 데리고 나오면 세 개, 세 개 중에 감아서 두 개만, 다시 한번 감아서 두 개, 한길긴뜨기, 바늘을 감고 코에 넣고 걸어서 데리고 나오고, 이때도 바늘 실이 이렇게 딱 붙지 않고 살짝 길게, 이렇게 좀 길게 감아서 두 개, 감아서 두 개, 한길긴뜨기, 감고 넣고 걸어서 나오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감고 넣고 나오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길긴뜨기.
감고 넣고 넣어서 나오고 감아서 2개, 다시 한번 감아서 나머지 2개 감고 중간 긴뜨기 했던 것처럼 마지막 여기 코 잘 찾아서 넣고 나오고 2개 빼고 2개 빼고 마지막 요 사슬코 밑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중간 긴뜨기 첫 코 사슬코 2개로 한 부분 잊지 마시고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감고 요 밑에 라인 따라 들어가서 바로 넣으면 됩니다. 똑같이 나와서 다시 위치 어디? 지금 방금 뜬 한길긴뜨기 밑에 요 실, 얘를 따라 들어갑니다. 똑 끝에 딱 끝에 따라 들어가서 끝에 여기서 넣어서 데리고 나와요. 그 다음에 감고 2개 빼고 2개 빼고 점점 점점 높아지죠. 짧은뜨기, 중간긴뜨기, 한길긴뜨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왜? 한길긴뜨기 첫 코는 사슬코 3개 해주고 돌리고 감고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코에 나오고 나오고 감아서 넣고 3개, 그 중에 감아서 2개만 2개 감고 넣고 나오고 2개 빼고 2개 빼고 감고 넣고 걸어서 나오고 2개 빼고 2개 빼고 감고 넣고 나오고 2개 빼고 2개 빼고 감고 넣고 나오면 3개, 그 중에 2개 빼고 2개 빼고 감고 넣어서 나오면 3개, 2개 빼고 2개 빼고. 여기도 마지막 밑에 한길긴뜨기 한 사슬코 3개, 걔도 또 어떻게 찾냐, 감고 여기 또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요 밑에 실 따라 들어와서 끝에 여기로 꼭 넣으면 위치가 딱 맞아요. 마지막 작업까지 해주시면 한길긴뜨기, 짧은뜨기, 중간긴뜨기, 한길긴뜨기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힘은 없어져요. 짧은뜨기가 제일 탄탄하죠. 자, 1강, 2강, 3강까지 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천천히 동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금방 익히실 거예요. 열심히 연습하셔서 이쁜 작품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